오늘은 이제 스펙터클 문화를 이기는 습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디모데전서 4장 7절로 9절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이 받을만 하도다. 아멘. 우리의 뇌는 게으르게 세팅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의 뇌는 늘 익숙한 일을 반복하기를 원하지 새로운 일, 신경 써야 되는 일에 관심을 잘 안 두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런 맥락으로 보면 이 게으른 뇌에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몇 년 동안 꾸준히 하고 있는 일을 돌아보면 그것은 뭐 수년을 거쳐서 반복했던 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문제는 나쁜 습관이 만들어지기 훨씬 쉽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습관은 즉각적으로 보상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게 뭔가 즉각적인 결과가 있고 보상이 있어야지 할 맛이 나는데 좋은 습관은 해도 별로 티가 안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이어트, 건강을 위해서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한 끼 굶으면 살이 쭉 빠져요? 여러분 좀 근육 운동 몇 번 하면 막 복근이 생깁니까? 영어 단어 몇 개 외웠다고 영어가 유창해져요? 건강을 위한 습관이나 자기 개발을 위한 좋은 습관들은 단기간 내에 보상하지 않기 때문에 그 습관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어려워요. 드물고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쁜 습관은 즉각적으로 보상해요. 여러분 중독되는 일을 다 보면요, 즉각적인 보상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좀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즉각 보상이 없기 때문에 좋은 습관이 만들어지기는 어려운 시대고요. 반대로 나쁜 습관은 들이기가 쉬운 시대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좋은 습관 갖기를 원하고 좋은 습관이라는 것은 늘 즉각적인 보상이 없을 때가 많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베드로후서 1장 4절을 보겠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게 좋은 약속이거든요. 유업에 대한 약속이거든요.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이 땅의 즉각적인 도파민 분비의 어떤 문화를 좀 피하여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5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런 신성한 성품에 대하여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에 덕의 지식을, 6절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이 중에 여러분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게 하나라도 있습니까? 믿음이 하루아침에 생겨요? 덕이 하루아침에 생깁니까? 지식이 하루아침에 생겨요? 절제가 인내가 경건이 아니에요. 7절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뭐 하나 즉각적으로 얻어지는 게 있습니까? 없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습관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것은 때로는 고난과 연단을 통해야만 되는 일입니다. 긴 여정을 통하여 만들어지는 성품들이죠. 결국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준비를 하는 것이 이 땅의 삶이라고 정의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최근에 제가 이 추석 기간 동안 스펙터클 문화 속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참 재밌게 읽었어요. 영어 단어 이 스펙타클이라는 단어는 진귀한 장면이나 아니면 인상적인 뭐 장관 이렇게 보면, 대단한 것 보면 뭐라고 합니까? 되게 스펙타클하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의 관심을 끌고 주목하게 하는 이미지들 있잖아요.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자연 풍경이라든가 어떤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스펙타클이라고 합니다. 이런 스펙타클이라는 영어 단어가 1340년도에 처음으로 설교문에 등장했다라고 그럽니다. 시편 40편 4절인데요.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않은 자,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바라보지 않는 자, 주목하지 않는 자, 관심 갖지 않는 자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주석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 이게 이제 리처드 롤이라는 목사님인데, 곡예사가 깡충깡충 뛰고 매춘부가 춤을 추는 것과 같은 이 세상의 악한 정욕이 빚어낸 광적인 환상을 비롯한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 스펙터클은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관심을 잃게 하고 마귀에게로 관심을 돌리도록 이끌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에서 눈을 돌려야 한다. 스펙터클. 우리의 눈을 이끄는 것들을 말해요. 그러므로 스펙터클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관심을 빼앗기 위해 하나님과 경쟁을 벌이도록 하는 세상의 문화를 상징적으로 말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을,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다. 오늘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계세요. 하나님 우리 삶에 생명과 사망 그리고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두셨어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19절 계속 읽어봅니다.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는 것이죠. 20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이게 생명이고 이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스펙타클 문화에 따라 나쁜 습관들만 우리가 갖게 되면 우리에게는 저주와 죽음만 주어질 뿐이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다니엘서 6장 10절을 보십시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이거 이제 다른 신에게 경배하면 죽는 겁니다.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내 눈앞에 고난이 뻔히 보이는데 보이는 현실보다 보이지 않는 왕을 붙잡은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했죠? 오늘 밑줄친 다니엘서 6장 10절 밑줄친 부분이에요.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날마다 했다는 겁니다. 그의 좋은 습관대로 그는 살았다는 거예요. 그의 좋은 습관이 자기 자신이 된 겁니다. 눈앞에 무엇이 보이던, 눈앞에 어떤 고난이 있던, 나를 보호하셨던 그 믿음을 가지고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기도한 거예요. 이 다니엘서를 묵상하다가 이전에는 성경 보면서 잘 들어오지 않았던 단어 하나가 참 마음에 박혀서 한 주 동안 감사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경 안에 여러분 요즘은 이렇게 검색하기가 쉽잖아요. 인터넷 가서 성경 안에서 날마다라는 단어를 쳐보십시오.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여러분 날마다라는 단어는 이건 중요한 일이야, 이것을 강조하기 위한 단어가 아니고 실제로 날마다 해야 되는 일입니다. 성경 안에 왜 날마다를 강조했을까? 그만큼 하나님이 원하시는 좋은 습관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새벽에 기도하셨어요. 다니엘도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날마다 뭘 했을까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선언합니다. 나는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가노라라고 말합니다. 구약 성경은요, 곳곳마다 날마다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노라를 선포합니다. 날마다예요, 날마다. 또 날마다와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날마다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날마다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날마다 기도하라. 이것은 강조가 아닙니다. 날마다 하라는 거예요. 좋은 습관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부터 봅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의 연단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 이게 좀 대조적인 단어가 있잖아요. 육체와 경건, 다음에 약간의 유익과 범사의 유익. 그럼 경건이 뭔가? 우리가 왜 경건한 습관을 가져야 되는가? 경건이라는 뜻은 종합해보면 모든 일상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태도를 말해요. 밥을 먹을 때, 걸어갈 때, 일을 할 때, 잠자기 전에, 모든 우리 24시간의 일상의 순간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의 태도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런 경건이 거저 얻어지는가? 아니에요. 연단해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연단이라는 단어는 운동선수들이 훈련하는 것을 떠올리면 딱 맞는 단어입니다. 훈련하는 거예요. 도마 선수, 뜀틀 선수라고 예를 들자면 그 선수가 메달 따기 위해서 4년 동안 뭐 할까요? 몇천 번, 몇만 번을 똑같은 자기가 보일 연기를 연습하는 겁니다. 4년 동안 그거 하나 연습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그래서 올림픽 경기 그 10초에 자기 몸에 배인 그 좋은 습관이 딱 드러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훈련 아닙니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좋은 습관은 단번에 이루어진다? 즉각적으로 보상이 된다? 아니에요. 좋은 습관은 즉각적으로 보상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러므로 우리는 좀 마음의 결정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하여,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준비를 위하여 우리는 나쁜 습관과 싸워나감으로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좋은 습관으로 나가야 한다. 그것이 바로 경건의 연단이죠. 첫 번째로 좀 실제적인 제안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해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인식을 바꾸셔야 돼요. 우리는 어떤 습관을 들일 때 1차적 목표를 뭐로 자꾸 두냐면 나한테 무엇이 유익한가를 따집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게 나한테 유익한가를 따지기 전에 이렇게 하는 것을 하나님이 좋아하신대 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인식의 전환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배 실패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예배 드려서 나한테 뭐가 유익하지? 내가 어떤 은혜 받지? 내가 오늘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이런 식으로 자기의 유익에 초점이 맞춰지면 그건 예배가 아니거든요. 나의 찬송을 부르라고 돼 있잖아요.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9절 말씀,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우리가 육신을 이끄는 동안이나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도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라. 나에게 유익이 있는가라는 이기적 목표를 가지고 하면 좋은 습관은 즉각적 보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백전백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한번 해보세요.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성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좋은 습관을 좀 끼워 넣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전에 안 쓰던 시간을 규정해서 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뭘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넣어봐야 백전백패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여러분의 일상에 습관이 되어 있는 익숙한 일들이 있어요. 거기다 끼워 넣어야 됩니다. 이제 제가 이번 주에 한번 해본 건 뭐냐면, 여러분 아침에 딱 눈 뜨자마자 뭐 하세요? 여기 계시면 아마 8, 90% 이상 핸드폰 잡을걸요. 딱 핸드폰을 잡을 때 이게 반복되는 습관이라면, 아, 나는 이제부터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핸드폰을 잡을 때 간단하게 아침 기도를 한다. 다시 말해 이 핸드폰이 나의 신호가 되게 하는 거예요. 핸드폰을 딱 집자마자 무슨 생각을 하라고? 이건 신호다. 어떤 신호? 하나님, 오늘 아침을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간단한 기도해야 돼요. 여기서 무슨 무릎 꿇고 막 통성기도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안부를 묻는 인사. 평안하셨습니까? 혹은 아침에 루틴처럼 커피부터 드시는 분 계시잖아요. 커피가 생각나면 시편을 한 장 읽으세요. 시편을 한 장 읽으면 그 보상으로 커피를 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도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여러분, 작은 습관이 결국은 좋은 습관을 만들어낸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라도 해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자꾸 점검하는 질문을 하셔야 돼요. 앞으로 이제 여러분 코로나 이후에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이전과는 다른 헌신이 요구가 되는데 그게 저는 시간의 헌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의 헌신. 지금 영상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분들에게 꼭 권면드립니다. 정한 시간을 드리세요. 그리고 떼어드리십시오. 그게 중요해요. 유튜브만 보면 뭐 아무 때나 설교 볼 수 있고, 아무 때나 찬양 드릴 수 있고, 아무 때나 뭐 은혜의 말씀들을 볼 수 있다. 아무 때나. 거기에는 마음이 담기지 않죠. 그러나 정한 시간에, 정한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시는 분들이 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좋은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첫 번째 뭐 하셔야 된다? 나의 유익보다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다. 두 번째는 뭡니까? 좋은 습관, 새로운 습관을 따로 떼놓지 말고 여러분의 습관의 신호처럼 끼워 넣기를 잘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꾸 질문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질문을 통하여 내 자신의 의지력을 다시금 회복하는 일을 통하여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머릿속으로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신앙을 정원이라고 생각하고 꾸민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 여러 가지 나무도 있고 꽃도 있고 열매 맺는 나무들도 있다라고 치면 하루아침에 여러분 씨 뿌리고 하루아침 물 준다고 그게 자라나지 않듯이 여러분들 1년 동안 꾸준하게 농사의 열매를 얻을 그때까지 꾸준하게 이 습관을 위해서 애써가면 결국 우리의 정원이 풍요로워질 것 아닙니까? 한 주 동안 여러분의 신앙의 정원에 빠지지 않고 물 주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이 오늘 결단한 그 습관들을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래요. 그것이 우리의 경건의 습관이 되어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에게 있었던 나쁜 습관들 제거하는 노력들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건의 습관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 위에 큰 은혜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런 습관의 시작이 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